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어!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아홉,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20, 잘하네.
스물. 오우씨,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이.
아빠 이쪽이 편해?
나 다 괜찮아.
그래? 사람마다 편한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하나, 으아, 31.
넷, 여섯, 열, 열둘, 열넷, 탁구가 열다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오, 30. 좋아, 좋아. 하나, 셋, 다섯, 오, 일곱, 아홉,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아쉽다.
우리 기록이 59.
59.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열다섯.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좋아.
예. 어, 그러게.
엄마한테 혼나겠는데? 둘.
셋.
이제 버릇 들었어.
5일차니까.
어, 좋아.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아! 아쉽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아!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둘, 넷, 이게 편하구나. 여덟, 열, 아!
하나, 셋, 다섯, 에이, 에,
둘, 넷. 짧아, 짧아, 내가. 짧아? <laughs> 하나.
둘. 미안해.
아, 괜찮아.
비주얼이야. 어, 그래도 너 비율이라도 좋지.
아까 비율 좋은데. 아. 둘, 넷, 여섯, 여덟,
물구나무 서면 좋아.
아홉, 11, 13, 14, 17, 19,
열, 12, 14, 16, 18. 어! 변수야.
20개.
그래도 20개 기본으로 하네.
그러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11개.
셋, 다섯, 일곱, 아홉, 여덟, 아! 좋아. 하나, 셋, 다섯,
둘, 넷, 여섯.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11, 13, 15, 17, 19, 21, 23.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14, 16, 18, 20, 22, 아!
와, 잘한다.
하나, 셋, 다섯, 아, 쏘리.
둘, 넷, 여섯, 하나, 셋, 다섯,
둘, 넷, 미안해.
아니야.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둘, 넷, 다섯, 여덟, 어?
에이, 엄마가 영상 보다가 지치겠다.
잘라서 줘야지, 잘라서.
하나, <laughs> 자를 게 없는 게 아니야.
아니야, 우리 100개 쳐야지.
어, 둘, 넷, 여섯, 여덟,
하나, 셋, 다섯, 일곱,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11, 13, 14, 17, 19, 21, 23, 25, 27, 29, 31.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14, 16, 18, 20, 22, 24, 26, 28, 30.
아! 방금 좋았는데.
좋았어. 둘, 셋, 다섯,
둘, 넷, 여섯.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둘, 넷, 여섯, 여덟. 다시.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11, 13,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laughs> 하나, 셋, 다섯, 아!
둘, 넷, 여섯, 괜찮아.
미안하다. 나 힘들어.
둘, 셋, 다섯,
둘, 넷, 여섯, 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와, 10개는 꽤 저글저글하네.
이제 힘든가 봐.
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
넷, 다섯, 여덟, 열, 열둘, 어!
잘하네. 하나, 셋, 다섯, 여섯,
어, 미안. 넷, 여섯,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셋,
둘, 넷, 아!
잘할 수 있어. 하나,
둘, 어! 나 하기 싫은가 봐. 엄마 보여줄 게 없는데?
보여줘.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열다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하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하나, 서른셋, 서른다섯, 서른일곱, 서른아홉, 마흔하나, 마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아! 오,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서른둘, 서른넷, 서른여섯, 서른여덟, 마흔.
아깝다.
오케이, 할 수 있어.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아! 미안, 미안.
하나.
열하나.
그럼 어떻게 편해?
이쪽 편해.
그래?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열다섯, 열일곱, 엥.
둘, 넷, 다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그래도 안정적인 곳 찾아냈습니다.
어, 하나,
40. 어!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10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덟, 아!
잘하고 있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서, 어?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열다섯, 열일곱, 열아홉,
서,
스물은 네가 열아홉 아니야.
아, 그래.
<laughs> 셋, 다섯, 일곱, 아홉, 열하나, 열셋, 열다섯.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땀난다.
둘, 셋, 다섯,
둘, 넷, 여섯,
여섯. 땀나지?
어,
하나, 셋,
둘. 이쪽으로 이렇게 해볼까, 둘 다?
셋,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다섯 개.
하나, 셋, 다섯, 일곱, 내가 아홉, 열하나, 열셋, 열다섯. 아! 난 이쪽이 편하다.
그래? 이쪽으로 해.
아빠 진짜 잘한다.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하나, 열셋, 열다, 열일곱, 열아홉, 스물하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하나, 서른셋, 서른다섯, 서른일곱, 서른아홉, 하나, 마흔셋, 마흔다섯, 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서른둘, 서른넷, 서른여섯, 서른여덟, 마흔, 마흔둘, 마흔넷, 마흔다섯.
아! 45!
어,
아! 아까 59개 어떻게 했지?
어, 그러게.
할 수 있어.
핸드폰 꺼져 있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돌아가고 있나? 어, 돌아가고 있어.
아빠 찍히고 있어, 우리 둘 다?
어, 그런 거 같아.
좋아. 하나, 셋, 다섯, 일곱, 아홉, 하나, 열셋, 열다섯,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열여섯, 17개.
시작.
그래, 물도 있어, 아직.
물도 있어?
어,
어, 뭐야? 정수기 맞아?
정수기가 살아있지.
아, 진짜 웃겨. 됐어. 팬티. 어, <laughs> 이거 누가 먹어?
아, 강의 주려고.
어? 강의 주려고? 오래됐어?
응.
여기서 아빠 먹던 건가?
오빠 먹던 거.
맞아. 출발.
녹화 다시.
재개, 재개.